네, 안녕하세요. 펌문헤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중년이신데요. 머리가 너무 길죠? 항상 여기 백 포인트에다가 묶고 다니시는 분이에요. 근데 오랫동안 머리를 안 하셔가지고 너무 길어서 여기다 묶으실 건데, 묶고 나서 조금 이렇게 한 주먹만 되게 그래서 한 십 센티미터 이상 잘라달라고 그러세요. 그러니까 밑에다 안 묶고 여기다 묶으니까 어떻게 잘라야 될까요? 레이어 스타일로 잘라야 되겠죠. 만약에 이분이 항상 밑에 쪽에다만 묶고 다닌다고 그래, 그랬을 경우에 쪽지는 것처럼 밑에다만 묶고, 묶고 다니실 경우에는 이제 보브 스타일로 긴 단발 스타일이다. 위에는 층을 별로 내지 말아야 되겠죠. 이 머리가 지금 위에 머리가 요 정도 기장이니까 묶으려면 단발 스타일로 묶으려면 요만큼 남으니까 U라인 단발로 자르고 이렇게 여기서 밑에 기장만 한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잘라서 그냥 하셔야 되겠죠. 이 위에 머리 기장이 지금 요만큼 돼요. 그러니까 묶으면 딱 요만큼 나오니까 위에는 안 자르고 밑에만 약 십오 센티미터 둥근 U라인 보브 스타일로 잘라서 그냥 굵게 웨이브를 말아주시면 되겠고요. 근데 이분은 백 포인트에다 묶는다고 하셨으니까 이 위에 층도 조금 자르실 거예요. 가끔 풀렀을 때 이제 드라이도 하시려면 볼륨도 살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위로 올렸을 때 여기가 빠지지 말아야 되니까 단발 스타일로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단발 스타일로 하시면 안 되고 레이어 스타일로 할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 앞에만 층 나는 머리 커트를 영상에 올렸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전체적으로 층이 나는 스타일, 그러니까 파마를 했을 때 예쁜 increase layer 스타일을 한번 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엔 뒤에는 길었어요. 생머리였으니까 뒤엔 층이 별로 나지 않는 V라인 스타일, 앞쪽에 층이 나는 스타일이었고, 오늘은 전체적으로 웨이브를 했을 때도 이제 예뻐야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제 층이 골고루 나는 그런 스타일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했던 increase layer 이 번이 되겠습니다. 지난번에는 앞에만 층 나고 이번에는 전체, 전체적으로 층 낼 건데 위쪽으로 다 들어서 위로 다 들어서 increase layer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위로 들었으니까 이 기장이 너무 길어서 백 포인트다 해도 간신히 묶일 정도니까 밑에 기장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라인이 너무 뾰족하게 하면은 머리 묶었을 때 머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머리를 여기서 고개 약간 숙이시라고 하고, 이럴 경우에 밑에 라인을 일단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U라인으로 잘라주시면 되겠죠. 각도는 뭐 한 십오 도 정도, 삼십 도 정도 들고 잘라주셔도 되겠어요. 이렇게 스트로크 기법으로 잘라주시면 조금 뾰족뾰족하니까 더 자연스러울 수도 있고요. 그냥 포인트나 D포인트로 자르셔도 돼요. 그냥 일자로 내려서 뚝 자르는 것만 안 하시면 돼요. 약간 층이 있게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옆, 옆으로 돌아가면서 U라인이니까, 그죠? 이렇게 해서 각도는 살짝만 들고 스트로크로 하셔도 되고 D포인트로 하셔도 된다 그랬어요. D포인트로 하시려면 손으로 머리카락을 잡아야 되겠죠. 이렇게 잡고 하시고 스트로크는 뒤로 잡고 하셔야 되겠죠. 이 옆에도 또 이 위에 머리까지도 밑으로 내려봐서 길이는 앞에 머리 묶어야 되니까 짧게 하시면 안 되겠죠. 이렇게 해서 옆에 가이드 생각하셔서 U라인 단발, 이렇게 U라인 보브 스타일로 잘라놨어요. 이제 묶었을 때 밑에 머리가 그쵸? 빠지지 않을 만큼 됐죠. 근데 지금 현재는 위에를 안 잘랐기 때문에 되게 길어 보이죠. 단발 스타일로 했을 때는 이렇게 잡으면 밑에는 짧아도 이렇게 잡았을 때 위에를 안 쳤기 때문에 이 위에 머리가 이렇게 길어요. 그래서 묶었을 때 안 예쁘죠. 지금 속에 보세요. 밑에는 단발 머리가 짧은데 이 위에 머리를 층을 안 치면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가 속의 머리보다 너무 길어서 묶었을 때 안 예쁘죠. 여기가. 단발 스타일은 위로 올려서 묶으시면 안 예쁘세요. 단발 스타일은 밑에다 묶으셔야 돼. 이분은 위에다 묶으신다고 했으니까 제가 밑에 보브 라인 이 길이를 정하느라고 가이드 정하느라고 잘랐고요. 나머지는 위에를 아까 길었으니까 그쵸? 여기다 백 포인트에다 묶었을 때, 여기 백 포인트에다 묶었을 때 기장이 조금만 나오니까 여기다 묶어야 되니까 여기에서 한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가 되면 되겠죠. 그러니까 끝에 나머지 잘라야 될 부분이 한 오 센티미터는 잘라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위쪽에다가 가이드를 잡아서 그죠? 잘라 나갈 부분이 오 센티미터 이상 되게 이 정도 잡아서 포인트로 잘라주시면 되겠죠. 이게 다 위에 투명한 아크릴판이 하나 있다고 생각하고 다 위로 올라오게 이렇게 다 올라오게 들어서 잘라주시면 되겠어요. 지금 가이드를 잡았으니까 그 다음 그, 그 앞에 머리도 그죠? 사각으로 평평하게 앞머리도 잡아서 지금 가이드에 맞춰서 잘랐어요. 그냥 위로 똑바로 들어서 자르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머리도 똑같이 이제 앞에 가이드를 보고 잘라야 되겠죠. 여기 머리는 그냥 위로 똑바로 들어서 자른다고 생각하시면 되, 되겠습니다. 자, 뒤에도 그러니까 일자로 쭉 올라가시는 거죠. 앞에 가이드 보시고 여기가 일자로 쭉 올라가서 위에가 이렇게 아크릴판이 하나 있다고 생각하고 자를 거니까 그럼 가이드가 지금 앞에 있어요. 앞에 보고 자르시면 되겠죠. 커트는 블런트로 하시면 커트선이 조금, 어, 좀 무거우니까 포인트나 뒷포인트로 잘라주시면 좋겠죠. 그리고 또 뒤에 백 포인트에서부터도 얘를 들어서 다 올려요. 위로. 들어서 위로 올린다고 해도 별로 잘려나가는 게 없어요. 얘도 일자로 올렸죠. 백팔십 도죠. 위로 똑바로 백팔십 도 올렸습니다. 그러면 그 밑에 머리도 다 올려서 한번 들어볼까요? 잘리는 머리가 있는지. 네, 아까 가이드 했던 머리 백팔십 도 자꾸 들어보면요. 잘릴 게 없어요. 위에가 하나도. 이 밑에 머리는 다 떨어지고 있죠. 하나도 안 잘리는 거예요. 그 기장은 그대로 있어요. 레이어로 잘라주면 중간에 풀러놨을 때도 앞에 S컬 웨이브 이렇게 잡아서 릿지 잡아서 드라이 했을 때 굉장히 예쁘겠죠. 밑으로 퍼지지 않고 중간에도 볼륨이 생기죠. 위에가 좀 짧아졌으니까 위에가 기른 것보다 중간에다 묶기도 하고 풀렀을 때 드라이 하면 예쁘겠죠. 그래서 옆에도 이 백 사이드도 마찬가지예요. 위로 똑바로 들어서 이 옆에 가이드와 연결해 주시면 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밑에는 다 올라가도 잘릴 게 없어요. 그러니까 다 잡으셔도 괜찮아요. 잘릴 머리가 없으니까. 위로 똑바로 들었을 때 보세요. 얼마나 잘리나. 요거밖에 없어요. 그렇죠? 여기를 포인트 커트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죠. 이 옆에도 마찬가지예요. 옆에도 이렇게 제가 카메라 때문에 손만 가고 있는데 위로 어때요? 요만큼밖에 없죠. 그러니까 거의 층이 밑에는 전혀 안 나고요. 여기, 여기 템플 구역서부터 여기 crest line 중간 쪽에만 층이 조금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서 제가 카메라 때문에 손만 이렇게 갈게요. 보세요. 잘릴 게 없어요. 밑에 머리는 위로 올라가도 잘릴 게 없다는 거예요. 그냥 체크만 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반대편을 제가 카메라 돌리면 좀 그러니까 의자를 돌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위로 또 들어서 똑바로 했더니 얼마큼 될까요? 맨 위에 여기 템플 구역 있는 데만 요만큼 기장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만 또 커트 해주도록 합니다. 지금은 백 사이드 커트하고 있어요. 근데 밑에 머리를 또 올리면 백팔십 도로 위로 올리면 끝에가 별로 없어요. 그렇죠? 끝에만 그냥 체크만 포인트로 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사이드도 마찬가지죠. Crest line 들었더니 crest line은 들으면은 이 위쪽에 있는 머리니까 앞에만 요만큼 나와요. 여기만 포인트로 잘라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사이드 코너 포인트의 머리를 위로 올려서 위로 똑바로 들었을 때는 머리가 없어요. 자를 게. 자를 게 없으니까 그냥 포인트로만 체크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뉴라인 보브 스타일에다가 위에는 increase layer 위로 똑바로 커트를 접목을 했습니다. 그래서 커트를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고요. 여기다 굵은 직펌, 저는 오케이 세팅을 주로 사용하는데요. 네, 세팅을 굵게 한번 네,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오케이 직펌으로 제가 만다 그랬죠? 굵게 말아 드릴 거예요. 모발이 굵으신 편이라서 너무 굵은 거로 하면 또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십오 번하고 십삼 번, nape는 십이 번, 십 점 구 이렇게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위에도 일자로 타지 말고 이렇게 지그재그로 타면 경계선이 좀 덜 생기겠죠. 일자로 쭉 타지 마시고, 그래서 블로킹 나누실 때 지그재그로 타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이렇게 나누실 때 지그재그로. 위에, 위에는 십오 번으로 하겠습니다. 모발이 굵어, 염색은 하시는 분인데요. 매번 뿌리 염색만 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모발이 되게 굵은 편이세요. 건강모시죠. 염색은 하고 있지만 굵으셔서 여기 위에 거는 제가 십오 호로 말도록 하겠습니다. 경계선이 뚜렷하게 안 생기게 하기 위해서 얘를 지그재그로 블로킹을 나누고 있습니다.
위에 오버존은 십오 호로 말고요. 오버존 약간 밑에 미들 존 들어가면서부터 십삼 호로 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오버존이니까 십오 호 있습니다. 여기까지 십오 호로 말고, 그 다음에 이제 미들 존 들어가는 요 밑에서부터 골든 포인트 저 밑에서부터, 그러니까 crest line 그 주변이죠. 거기서부터는 십삼 호로 말겠습니다. 십삼 호, 십이 호 이렇게 밑에는 nape 쪽에 단발머리 좀 짧은 부분은 십이 호 하나 말겠습니다. 거긴 짧으니까 여기도 굵은 거로 말하면 웨이브가 걸리질 않아요. 모발이 굵으신 편이니까 한번 말고, 여기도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다 동일하게 winding 하겠습니다. 일정 시간 방치하고 염색머리 같은 경우는 한 이십 분 전후로 해서 이제 하시면 되겠습니다. 컬 테스트 해보시고 나왔으면은 중화제 바르고 컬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중화제하고 지금 타월 드라이만 한 상태입니다. 웨이브가 아주 탱글탱글하게 잘 나왔죠? 얘도 이렇게 보시면 네, 탱글탱글하게 잘 나왔습니다. 이제 말리고 이제 스타일만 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말려가지고 오늘 좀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옆에서 이제 그루프를 조금 마르시거나 드라이로 살짝 말려가지고 위에만 드라이 하시고 나머지는 이렇게 풀어놓으셔도 되고요. 이제 평소에는 오늘은 <laughs> 어디 가신다고 해서 조금 이렇게 해드렸고요. 평소에는 이렇게 뒤에 해서 묶고 다니시는 분입니다. 세팅을 했는데 아주 탄력 있게 잘 나왔어요. 손님이 아주 마음에 들어 하시네요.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세요. 예. 왕초보 탈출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